별표 별표 지옥에 대한 진실, 성경은 무엇을 말하는가? 별표 별표. 이 영상에서 우리는 많은 논쟁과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주제를 탐구할 것입니다. 지옥. 성경은 이 장소에 대해 실제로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지옥이 영원한 고통의 실제 장소일까요? 아니면 성경에서 다른 해석이 있을까요? 이 영상을 통해 우리는 다양한 성경 구절을 살펴보며 하나님께서 지옥과 영혼의 최종 운명에 대해 우리에게 무엇을 계시하셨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성경에서의 지옥 개념. 성경에서 지옥 개념은 다양한 부분에서 등장하지만 지옥이라는 단어 자체는 의미가 다른 원어에서 번역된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스올, 별표 별표, 시올, 이라는 히브리어 용어가 등장하는데 이는 의인과 악인 모두가 가는 죽은 자의 장소로 이해되었습니다. 신약에서는 게헨나, 별표 별표, 기너, 라는 그리스어 용어가 심판 후에 벌을 받는 장소를 나타냅니다. 또한 별표 별표, 하데스, 별표 별표, 헤이디즈, 라는 단어도 죽은 자의 영역을 나타냅니다. 지옥의 실체. 성경은 심판과 영원한 벌이 있는 장소의 존재에 대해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가르침에서 지옥에 대해 심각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별표 별표 마태복음 이십오, 사십육 별표 별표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Underline sign, 그들은 영원한 형벌에, 의인들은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리라. Underline sign. 이 구절에서 예수님은 지옥의 실체를 확인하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의인들이 받을 영생과 대조되는 영원한 형벌로 제시하고 계십니다. 또 다른 예시는 별표 별표 마가복음 아홉 시 사십삼 분 마이너스 사십사 별표 별표에서 예수님이 경고하신 내용입니다. Underline sign, 네 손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불구자로 생명에 들어가는 것이 나으리라. Underline sign. 여기서 예수님은 꺼지지 않는 불로 상징된 영원하고 의식적인 고통의 특성을 강조하십니다. 지옥은 끝이 없는 형벌의 장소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지옥. 많은 사람들이 지옥에 대해 제기하는 질문 중 하나는 사랑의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람들을 영원히 고통받게 하실 수 있냐는 것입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본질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하게 거룩하고 공의로우시며 죄는 그분의 거룩함에 대한 모욕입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고 그 죄로 인해 하나님과 분리되었다고 가르칩니다.
별표 별표 로마서 여섯 시 이십삼 분 별표 별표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Underline sign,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Underline sign. 죄의 대가가 죽음이며 이 죽음은 하나님과의 영원한 분리를 포함하는데 이것이 지옥으로 묘사됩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죄가 처벌받아야 한다고 요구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또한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제공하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선물을 거부하는 자들은 스스로 영원히 하나님과 분리되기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지옥은 정말 불의 장소인가? 지옥과 관련된 가장 흔한 이미지는 불입니다. 예수님은 이미지를 여러 차례 사용하셨는데 그중 하나가 별표 별표 마가복음 아홉 시 사십삼 분 마이너스 사십사 별표 별표에서 본 것이었습니다. 불은 성경 전반에 걸쳐 심판과 정화를 상징하는데 이 불이 문자 그대로인지 상징적인지 이해해야 합니다. 별표 별표 요한계시록 이십 시 십 분 별표 별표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Underline sign, 또 그들을 미혹하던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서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Underline sign. 여기서 불은 영원한 고통과 연관되지만 그것은 하나님, 곧 모든 선한 것의 근원이신 분과의 완전한 분리로 인한 격렬한 고통을 상징할 수도 있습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지옥의 불이 하나님과의 영원한 분리로 인한 영적, 정서적 고통의 상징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불이 문자 그대로이든 상징적이든 중요한 것은 지옥이 하나님을 거부한 자들을 위한 의식적이고 끝없는 고통의 장소라는 점입니다. 누가 지옥에 가는가? 성경에 따르면 지옥은 사탄과 그의 천사들을 위해 예비된 곳입니다. 별표 별표 마태복음 이십오, 사십일 별표 별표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Underline sign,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Underline sign. 그러나 복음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따르기를 거부하는 사람들 또한 이 운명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별표 별표 데살로니가후서 일, 구 별표 별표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Underline sign, 이 사람들은 주의 얼굴과 그 능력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라. Underline sign. 하나님을 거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거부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영원한 분리로 이어지며 이것이 지옥의 본질입니다.
지옥은 영원한가? 많은 사람들이 제기하는 또 다른 중요한 질문은 지옥이 정말 영원한지에 대한 것입니다. 어떤 해석에서는 지옥에서의 형벌이 일시적이며 결국 영원히 소멸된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지옥을 영원한 형벌의 장소로 분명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별표 별표 요한계시록 십사 시 십일 분 별표 별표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Underline sign, 그 고난의 연기가 영원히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 이름의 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Underline sign. 이 표현은 형벌이 끝이 없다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지옥의 형벌을 묘사할 때 영원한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셨는데 이는 하늘에서의 생명을 묘사할 때와 동일하게 사용하셨습니다. 별표 별표 마태복음 이십오, 사십육 별표 별표에서도 그 단어를 사용하시며 영생과 영원한 형벌이 대조되고 있습니다. 희망은 있는가? 지옥은 끔찍한 현실이지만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희망을 줍니다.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가 회개하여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별표 별표 베드로후서 삼, 구 별표 별표에서 우리는 이 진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Underline sign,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Underline sign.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 커서 그분은 그분의 유일한 아들 예수님을 주셔서 누구든지 그분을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별표 별표 요한복음 세 시 십육 분 별표 별표에서 말합니다. Underline sign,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Underline sign. 결론. 성경은 지옥을 실제 장소로 제시하며 이는 하나님과 그분의 구원의 선물을 거부한 사람들을 위한 운명입니다. 이곳은 모든 선한 것과의 영원한 분리와 의식적인 고통의 장소입니다. 그러나 좋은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 운명에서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영생의 선물을 제공하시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분의 희생을 받아들이고 따르는 것입니다. 아직 이 결정을 내리지 않았다면 지금이 그때입니다. 당신의 삶을 그리스도께 드리고 하나님의 곁에서 영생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세요.
영원히 달려있으니 미루지 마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이 성경이 지옥에 대해 실제로 무엇을 말하는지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콘텐츠를 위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시길 바랍니다.